하느님이 우리의 편이시니 누가 우리와 대적하리요? 외아들마저 내어주신 분께서 우리의 편이신데.
죄악으로 죽어질
하느님의 종 김범우 토마스는 천칠백오십일 년 오월 이십이일 출생, 천칠백팔십칠 년 구월 십사일 삼십육 세로 선종한 조선 최초의 천주교 희생자이다. 이천이십이 년에 선종 이백삼십오 년이 된 그는 생전에 그가 자신의 집을 정기 모임의 장소로 제공하였는데 후일 교회사 학자들에 의해 명례방 공동체라 하며 그의 집이 있던 곳에는 훗날 천팔백구십팔 년에 한국 천주교를 대표하는 서울 명동성당이 들어서게 되었다. 한국 천주교 태동의 현장인 이벽의 집은 수표교 부근이었고 차츰 집회 참가자들이 늘어남에 따라 모임 장소는 김범우의 집으로 옮겨졌다. 김범우의 집은 이벽의 집에서 그리 멀지 않은 장학원 앞 진고개 근처로 행정구역상 한성부 명례방 현 명동이다.
어느 누가 갈라놓을
천칠백팔십오 년 삼월 이벽, 이성훈, 정약용 남인학자들이 서울 명례방의 김범우 집에서 신앙 집회를 개최하던 중 주위의 고발로 도박단속 겸 순찰을 돌던 포졸들에게 체포되어 형조로 끌려갔다. 이것이 바로 일명 을사추조 적발 사건으로 그와 함께 끌려간 이벽, 이성훈, 정약용 등은 모두 양반들이어서 방면되었다. 참고로 사건 직후 양반 출신들은 배교했으나 이후 몇천 다시 복교한다. 김범우는 교회 집회 장소를 제공한 집주인에다 중인 신분이었기 때문에 투옥되었다. 형조판서 김화진은 김범우에게 형벌을 가하며 배교할 것을 강요하였다. 그러나 김범우는 고문을 당하면서도 서학에는 좋은 곳이 많고 그런 곳을 모르겠다고 말하면서 배교를 거부하였다.
한편 석방된 권일신 이윤하, 이총억, 이정섭 등은 형조에 가서 압수당한 성상과 물건들을 돌려달라고 항의하며 물의를 일으켰다. 이것이 외부에 알려지면서 이용서, 정숙 등 일부 유생들은 척사 위정의 통문을 돌리며 천주교를 배격하고 이들도 처벌하라고 상소를 올렸다. 이에 정조는 김범우만을 유배 보내며 사건을 마무리 지었다. 형조에서는 김범우가 소장했던 책자들을 모두 형조의 뜰에서 불사르고 서학을 금하는 효유문을 전국에 돌렸는데, 이것은 천주교를 공공연하게 공격하고 금한 최초의 공문서가 되었다. 이처럼 김범우토마스는 한국 천주교 창립에 참여한 인물 중 한 분이다.
나는 확신하네 예수님에게서 드러나.
김범우토마스 순교자는 통역관인 부친 김의서 경주 김씨와 모친 남양 홍씨의 아들로 천칠백칠십삼 년 영조 삼십구 년에 역관 정광시에 합격하여 종육품 한화우어별 주부가 되었다. 학문을 좋아하여 이벽과 친하게 지냈고 그런 인연에서 이벽이 천칠백팔십사 년 처음으로 천주교를 설교할 때 그의 권고로 천주교에 입교하였다. 이벽의 집에서 이승훈으로부터 세례를 받은 후 두 동생을 입교시키고 규모가 커진 집회를 자신의 집에서 자주 가지는 등 열렬한 신자가 되었다. 중인과 양반은 물론 같은 역관 집안에서 여러 사람을 개종시켰다. 동생들은 형의 유배에도 굴하지 않고 신앙을 지키다 신유박해 천팔백일 년에 김범우 여섯째 서제 복자 김유 바르바나는 문초를 받고 장형을 당하던 중 죽었고, 일곱째 서제 복자 김현우 마테오도 참수형을 받고 순교했다. 김범우는 유배지에서 이 년간 귀양을 살게 된다. 하지만 그는 배교하지 않았기에 귀양지에서도 공공연하게 천주교를 신봉할 것을 설득하면서 큰 소리로 기도문을 외우고 자기 말을 듣고자 하는 모든 이를 가르쳤다고 샤를 달레는 그의 저서 조선교회사에서 기록하고 있다. 천칠백팔십칠 년 귀양지에서 장하치명한 김범우 토마스는 이로써 조선에서 천주교 사건 관련 첫 희생자가 되었다. 한국 천주교회에서 공식적으로 조정으로부터 사형 선고를 받고 형 집행을 당한 최초의 순교자는 천칠백구십일 년 진산사건으로 순교한 윤지충이다. 그러나 비록 관아에서 사형 선고를 받지는 않았으나 분명히 그보다 앞서 박해와 형벌 속에서 신앙을 증거하고 그 형벌의 여독이 죽음의 직접 전 원인이 된 김범우는 장하치명한 한국교회 최초의 순교자라 할 수 있다.
김범우의 유배지는 달래가 쓴 한국천주교회사에 근거하여 충청도 단양으로 나온다. 그리고 동생 복자 김형우의 문초 과정에서도 형님 유배지는 단양이라고 진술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 년대 초 김범우의 묘를 백방으로 찾던 후손 김동환이 나타나면서 가족에게서 전해지는 이야기와 호구 단자를 조사하는 과정에 김범우의 유배지가 단양이 아니라 밀양 단장이라는 주장이 제기되었다. 하지만 김범우의 유배 시기에 고증자료상 밀양 단장의 지명이 희박하다는 부분도 제기되고 있다. 즉 충청도 단양 기록이 더 신빙성이 있다는 설명들이다. 유배지 단양에서 순교 후 후손이 이장하였을 경우를 유추해 볼 수 있다. 밀양 단장 유배지와 김범우묘 발굴, 후손 김동환, 영남지방 교회사연구 마백락 선생, 부산교구 순교자 현양위원회. 김범우 순교자의 묘소는 경상남도 밀양시 삼랑진읍 용전리 만어산 중택에 있다. 천구백팔십오 년 김범우의 묘를 백방으로 찾던 부산교구 순교자 현양위원회 송기인 신부와 김범우의 후손 김동환과 그리고 영남지방 교회사 연구에 몸바친 마백락씨 등은 몇 년에 걸쳐 밀양과 삼랑진 지역을 답사하고 수소문한 끝에 천구백팔십구 년 극적으로 김범우의 외손 손임덕 당시 칠십팔 세 집안 대대로 묘지를 관리한 분을 만나 그의 도움으로 밀양시 삼랑진읍 용전리 산 백이 번지 만어산 중턱에서 묘를 찾았다. 그해 오월에 본격적인 묘 발굴을 시작하여 파묘한 결과 관자리 위에 십자가 모양으로 놓인 돌 세 개와 치아가 발견되었다. 이 돌은 순교자 황사영의 묘소 발굴 때와 같은 경우로 성물이 귀했던 박해시대에는 성물 대신 십자가, 나무묵주, 돌 등을 관 속에 넣어두는 경우가 많았다. 출토된 유물과 후손들의 증언을 토대로 순교자 현양위원회에서는 이곳을 김범우의 묘로 단정했다. 천구백팔십구 년 김범우의 묘를 발굴한 이후 순교자 현양위원회에서는 주변의 땅을 매입하여 순교자 묘역 조성사업을 진행하였다. 묘역에 미사를 봉헌할 수 있는 제대와 일천여 평의 잔디밭을 조성하고 도로변 주차장에서 묘역에 이르는 산길에는 대형 은색의 그림을 새긴 십자가의 길 십사 철을 세웠다. 그리고 묘역 주차장에서 묘역에 이르는 길목에는 이십 개의 돌에 한국 천주교회의 기념비적인 사건들을 기록하였다. 수년간의 노력을 통해 묘역을 단장한 후 이천오 년 구월 십사일 정명조 주교의 주례로 묘역 준공미사를 봉헌했다.
그 일환으로 이천십칠 년 구월 십사일 김범우토마스 순교자 순교 이백삼십 주년을 맞아 김범우 순교자 성지 내에 교육관 및 피정의 집을 건립해 교구장 황철수 주교의 주례로 봉헌식을 가졌다. 이어서 성령의 길을 완공하며 순례자들에 대한 순교정신 교육과 체험의 장이 되고 있다. 한편 김범우 토마스는 한국천주교 주교회의 시복시성 주교특별위원회가 추진하여 조선왕조 치하의 순교자와 증거자의 제이 차 시복 추진 대상자인 이백 요한 세례자와 동료 백삼십이 위에 포함되었다. 부산교구는 장독으로 사망한 김범우의 시복시성을 위해 관련 사료를 수집하는 등 시복시성 운동을 벌이고 있다.
하느님이 우리의 편이시니 누가 우리와 대적하리요. 외아들마저 내어주신 분께서 우리의 편이신데.
죄악으로 죽어질 수밖에 없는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그 사랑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네. 이제 더 이상 종으로 부르지 않네. 나를 친구로 부르시네. 나의 죄를 대신하신 그분께서 그리스도와의 사랑에서 어느 누가 갈라놓을 수 있으리요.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헐벗음이나 굶주림이 와도 주의 사랑에서 우리 떼어놓을 수 없네. 이제 더 이상 종으로 부르지 않네. 나는 친구로 부르시네. 나의 죄를 대신하신 그분께서 그리스도와의 사랑에서 어느 누가 갈라놓을 수 있으리요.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헐벗음이나 굶주림이 와도 주의 사랑에서 우리 떼어놓을 수 없네. 나는 확신하네. 예수님에게서 드러나 하느님의 사랑이 나와 함께 있네. 그리스도와의 사랑에서 어느 누가 갈라놓을 수 있으리요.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헐벗음이나 굶주림이 와도 주의 사랑에서 우리 떼어놓을 수 없네. 그리스도와의 사랑에서 어느 누가 갈라놓을 수 있으리요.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헐벗음이나 굶주림이 와도 주의 사랑에서 우리 떼어놓을 수 없네.
주의 사랑에서 우릴 떼어놓을 수 없네.